와, 맛있겠다. 엄마 빨리 와요. 우와, 이것도 맛있겠고 엄마 저것도 사주고 다 사줘요.
엄청 맛있겠다. 우리 이거 사갈까?
네.
어, 뭘 사지? 요즘에 뭐가 맛있지?
아, 나 다 먹고 싶은데. 아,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. 아, 또 저것도 맛있을 것 같다. 어, 다 사줘.
요즘엔 감이지.
네?
그냥 감사. 감사.
정예중, 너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아무것도 못해. 의사, 판사, 변호사, 사자로 끝나는 거는 뭐 하나 해야 될 거 아니니? 어? 이래서 뭐가 되려고 그러니?
목사?
이놈아, 장난하지 말고 뭐 할 건데?
음, 감사?
뭐? 뭐? 감사?
감사.